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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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슬아, 사랑해. 어,
윤민수님, 하나의 별풍선 선물 감사합니다. 그래?
어, 어,
네, 팬클럽 가입 가졌다.
어, 옥슬아, 사랑해.
해드려요.
어, 어, 옥들아, 사랑해.
세장님 어서오세요.
옥돌, 사랑해. 어, 어, 어,
자,
어, 어, 어.
밥 다 먹은, 자, 우리 다음 파 시청자 여러분.
옥돌아, 옥자, 영차, 해야죠. 어, 어, 영차, 영차, 어, 아, 배부르다.
아, 배부르다. 우리 다음 파 시청자 여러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영차, 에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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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다, 사랑해, 웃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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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자,
두 배 배, 빵빵. 감사합니다. 두 배 배, 빵빵. <laughs> 와, 많은 분들이 오셔, 와 계시네요. 와. 많은 분들이 와 계시네요.
웃자,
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.
웃자, 자, 에, 웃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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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, 딸기맛,
여러분, 부배가 사랑하는 거 알죠? <laughs> 루비팡팡님 어서오세요. 여러분, 설사님 어서오세요. 부배 좋아요? <laughs> 꿀땅콩님 어서오세요.
여러분,
부배 좋아요? <laughs> 부배 좋아.
아우,
<laughs>
됐다.
부배 좋아. 뭐야?